제약업체예요.
제약업체.
네.
예. 원재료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물가가 다 상승했죠. 어, 지금 식음료주들 원재료 상승으로 인해서 다 보통 팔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음.
근데 원재료값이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유가만 잠깐 지금 러시아로 인해서 잠깐 반짝이는 거지 다시 조정 보고 내려올 거예요.
음.
어, 내려오면은 어, 원자재 가격들이 하락을 할 거라고요.
네.
그러면은 식음료도 같이 원재료값이 하락이 되는데, 일단은 식음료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인상 한번 하면 안 내려요.
그렇죠.
어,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일반 제조업 중에서 식음료는 올리면 내리지를 않는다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철강이나 이런 거는 변동성이 있으니까 구리나 이런 거는 원자재에서 내리고 오르고 하지만 이 식음료는 안 그래요.
음.
여러분들 어, 그걸 머리에다 염두 두시고요.
네.
그 다음에 제약, 제약업체는 얘네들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갈 애들이 있어요.
제약?
어, 얘도 지금 이제 다시 조정 밑에서 보이고 좀 있어야 되지만, 서울제약, 서울제약도 지금 다시 밑에서 박스 한번 이렇게 그려주면 움직일, 움직일 것 같고, 신풍제약, 신풍제약은 뭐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여기 원위치 와요. 이런 애들은 어?
음.
어, 신풍제약 원위치 온다 안 온다? 원위치 와요. 가래들이 코롱 생명과 많이 이것도 아니고, 어, 녹십자, 녹십자죠. 코롱 생명과 어, 이제 지금 들어올리고 있죠. 녹십자는 아니고 동화약품, 동화약품 음, 매집하고 있죠. 다시 한번 이렇게 더 이 자리를 깨고 한번 내려왔다가 들어올릴 가능성이 있어요. 얘는.
음.
어. 그다음에 에스티팜 어, 아니고, 어, 대원제약 괜찮죠. 이연제약 아니고, 어, 신일제약, 아, 신일제약 먹을 거 있고요.
이연제약?
어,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 어, 먹을 거 있고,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여기까지는 갈 겁니다. 다시.
네.
자, 횡보한, 음, 내려와서 횡보한 자리는 다시 들어올린다, 안 올린다? 들어올린다.
네.
자, 경동제약, 경동제약, 음, 다시 한번 왔다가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얘도 좀 지켜봐야 되고. 자, A급은 아니에요. 경동제약은. 얘, 얘도 땡, 에이치엘비제약, 삼성제약.
네.
아, 삼성제약이 젠백스 자회사죠. 앞에서 한번 먹었는데 여기서 또 한번 매집을 하고 쳐 올릴 수도 있는 종목. 얘는 올리면 좀 파워력이 있어요. 얘도 어, 끼가 아, 밑에서 보일 것 같고요. 삼청단제약, 아, 지금 상단에서 놀다가 한번 부러졌어요. 부러졌는데 여기서 박스권에 한번 이렇게 나와준다면은 매집하고 한번 치겠죠. 자, 얘네는 지금 한 삼십 퍼센트 먹을 게 삼십 퍼센트니까 동그라미를 진하게 치시고요.
네. 네.
어, 제약은 아, 삼각형 하나만. 그러니까 어, 얘 신경 써야 돼요. 한 삼십 퍼센트 먹을 것들이 있어요.
네.
제약회사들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는 있다. 백 개, 열 개, 두세 개는 어, 어, 여러분들이 신경 쓰고 봐야 될 종목들이 제약회사 있다 없다. 아, 있다.
있다.
아, 자, 동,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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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제약업체는 동그라미 하나 좀 진하게, 그다음에 세모 하나.
진하게 그린 거는 여러분들 신경 써야 돼요. 동아 소시올딩스도 마찬가지고 이런 애들 좋아요.
네.
분위기 좋게 만들고 있어. 그 다음에 고려제약, 고려제약은 어, 아니고, 유한양행, 유한양행 아니고, 삼화제약, 삼화제약도 어, 다시 이뻐지려고 노력하고 있고, 삼화제약 괜찮고, 경남제약, 어, 경남제약, 어, 얘네 한번 망할 뻔했죠. 어, 상폐, 상폐될 뻔했다 다시 살아났는데 얘도 살아날 분위기를 지금 다시 보이고 있어요.
음. 어.
이게 매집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얘네가 상폐만 안 된다면 경남제약도 한번 신발이를 할 거예요.
네.
자, 한미약품 분위기 좋아지고 있어요.
네.
한미약품 괜찮고, 음, 삼성바이오로직은 음, 상단에서 매집을 하고 얘는 한번 눌렀다 가야 돼.
음.
한번 눌렀다가 이 부분을 매집으로 잡고 한번 눌렀다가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요.
네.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은 손보, 어, 들어가면 안 돼요. 어, 보령제약, 아, 보령제약 아니고, 동국제약, 동국제약도 어, 아니고요.
네.
어, 씨엠지제약, 씨엠지제약, 씨엠지제약 이뻐, 이뻐지고 있네요.
음.
유나이트제약, 얘는, 얘는 긴가민가해요. 음, 반반이요.
음.
좋아 보기도 하고 나빠 보기도 하고 그래요. 어, 자, 종근당, 어, 종근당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네.
대한뉴팜 어, 좋아지고 있어요. 자, 부광약품 어, 한 삼십 퍼센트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이 슬슬 나와요.
네.
자, 여기서 이제 매집을 다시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겠죠. 근데 얘는 좀 시간이 걸려요. 부광약품 다시 매집 때리는데 시간이 얘는 좀 걸리는 종목이에요. 자, 여튼간에 예, 동그라미를 좀 음, 짙하게 그려요. 예, 예.
네.